그 헬기에 타고 헬기 12대에 타고 소총 실탄 968, 권총 실탄 968 등을 적재한 다음에 야간 훈련을 미리 준비했던 96명과 함께 탑승해서 국회로 출동한 게 맞죠?
예, 그는 출동한 게 맞습니다.
예. 피청구인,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 당시에 증인한테 데리고 나오라고 지시한 대상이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국회의원들 맞죠?
정확히 맞습니다.
예.
그거 제가 부연 설명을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짧게 좀 해주세요.
그때 당시 상황이 그 707 특임단 인원들이 국회 본관으로 가서 정문 앞에서 이렇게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었고, 그 본관 건물 안쪽으로는 인원들이 안 들어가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근데 그 상태에서 제가 전화를 받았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, 뭐 의결 정족수 문제, 안에 들어가서 그 안에 인원들을 빨리 이제 끌어내라 하는 부분들이 그때 당시는 우리 본관 안에 작전 요원들이 없었기 때문에 전 당연히 그게 국회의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해했습니다.
예.